자, 앞 시간에 이어서 이제 수행 이 번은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제이 기 예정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참고하여 회계 처리를 수행하시오. 이 말이 뭐냐면 앞에서 우리가 어, 정리했던 정리분개하시오 이 말이에요. 예, 정리분개. 부가세 예수금과 부가세 대급금을 서로 반대편에 놓아서 납부할 세액이 있으면 미지급세금, 환급받을 세액이 있다면 미수금으로 회계 처리하라. 자, 구월 삼십일 날짜로 하라는 거고요. 제이 기 부가가치세 관련 계정에 대한 정리분개를 수행하시오. 단 거래처 코드는 사천이 번 용산세무서를 등록한 후에 거래처 코드 설정하라 이랬습니다. 납부할 세액이 있으면 미지급금의 거래처를 용산세무서로, 환급받을 세액이 있으면 미수금의 거래처를 사천이 번으로 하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여러분들 부가가치세 신고서 열어놓으셨죠? 혹시 닫으신 분은 다시 한번 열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 그 밖에 경감 공제세액 만 원 우리가 입력했던 거 다시 더블클릭 하셔가지고 요거 지워주겠습니다. 전자신고 세액공제 입력하라고 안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지울 때는요, 스페이스바를 입력, 스페이스바를 눌러준 다음에 엔터 한번 치시면 돼. 자, 그러면 만 원 빠졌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여기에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여기에서 어, 자, 죄송합니다. 여기가 부가세 예수금이고, 그 다음에 공제 받을 수 있는 오백사만 팔천 원, 여기가 부가세 대급금이고 여기가 미지급 세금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요 상단을 보세요. 저 위에 상단에 보시면 매출세, 이거 여기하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매입세, 이것하고 똑같습니다. 차감세, 맨 밑에 있는 차가감 납부할 세액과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중간에 있는 양식에서 찾지 마시고 정리분개할 때는 시원하게 위에 걸 보셔야 돼. 그래야 빨리 메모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험지에다 메모를 해서 처-, 입력하는 방법과 나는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 창을 안 닫으면 돼요. 안 닫고 일반 전표를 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는 시험지에다가 메모해 주는 게 좋겠다. 꼭 정확히 적어 놓으셔야 돼. 시험지에다가 어떻게 적느냐? 매출세 이걸 적을 때는 부가세 예수금이라고 적어놔야죠. 그쵸? 예. 그리고 매입세 이걸 적을 때는 부가세 대급금이라고 적어놔야죠. 부가세 대급금. 그 다음에 차가감 세액이 양수로 나왔죠? 이렇게 양수로 나왔으면 납부할 세액이다 이거예요. 매출세액이 더 큰 경우에요. 요거는 이미 배웠죠? 미지급 세금으로 메모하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시험지에다가 빠르게 약어로 부에, 부대 뭐 이렇게 쓰시든지 여러분만 알아볼 수 있도록만 빨리 쓰시면 되죠. 계정 과목이야 여러분이 알아볼 수 있도록 쓰시면 되고, 숫자도 여러분이 알아볼 수 있도록 쓰는데 나중에 써놓고 보니까 이게 팔 자인지 삼 자인지 나도 모르겠다. 그렇게 써놓으면 틀리는 거예요. 정확해야 됩니다. 숫자가 틀리는 것은 무조건 틀려요. 예. 그래서 여러분 그 시험지에 적을 때는요, 또박또박 내가 적어도 본인은 알아볼 수 있도록 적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저는 복사하는 방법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정리분개 해보겠습니다. 자, 전체 메뉴 가셔서 부가세 정리분개는 일반 전표에다 합니다. 일반 전표에 구월 삼십일자로 해야 되죠? 자, 여기다 구 엔터 삼십 이렇게 입력하시고 삼 번 차변, 차변부터 하겠습니다. 자, 차변에 오는 것은 부채 감소, 부가세 예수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드란에다가 부가 엔터. 그러면 부가가 들어가는 계정 과목은 두 개밖에 없어요. 부가세 대급금, 부가세 예수금. 자, 밑에 있는 거죠. 자, 밑으로 내려와서 엔터. 자, 부가세 예수금의 거래처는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이건 입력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엔터 엔터로 그냥 지나가고, 적요에다가 한번 이게 시험 볼 때는 적요 넣을 필요도 없는데, 예, 부가세 대급금과 상계 일 번 적요 넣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실무 버전으로 연습하니까 일 엔터. 자, 차변에 있는 금액을 아까 메모했다면 입력을 손으로 하시는 거고, <clears throat> 저처럼 복사해서 쓸 거라면 한다면 부가세 신고서 탭을 눌러서 여기 매출세를 클릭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복사라고 하는 바로가기 메뉴가 나와요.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서 일반 전표 입력을 클릭을 하고 여기 차변란을 클릭을 한번 한 다음에 붙여넣기는 마, 마우스로 하지 마시고, 예, 마우스로 하지 마시고 여러분 키보드에 컨트롤 브이 아시죠? 예, 컨트롤 브이를 툭 쳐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일일 공일오 공공공 입력됐죠? 엔터로 줄을 바꾸시고 나서 이번에는 사 번 대변을 입력합니다. 여기서 또 부가. 그래서 이번에는 부가세 대급금이 백삼십오 번이죠. 자산 감소. 대변 자산 감소. 자, 이거 거래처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시고, 적요는 부가세, 이것도 정리분개이기 때문에 칠 번이네요. 부가세 예수금과 상계라는 적요 있죠? 칠 번. 자, 대변에 입력할 숫자는 또 부가세 신고서를 클릭을 해서 여기 매입세액 있으시죠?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 그런 다음에 일반전표 클릭하시고 대변을 한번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브이. 예, 그러면 오 사팔공 공공공. 예, 이걸 무난히 할 수 있는 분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이게 잘 실수할 것 같다 그러면 시험지에 적었다가 손으로 입력하세요. 자, 이제 납부할 세 엔터 치셔가지고, 자, 납부할 세금 부채죠. 대변에 미지, 미지 엔터. 그럼 미지급 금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이백육십일 번 미지급 세금입니다. 그래서 미지급 세금 엔터. 아까 거래처 코드 만들어서 쓰라는 문제가 있었죠. 사천이 번. 아직 안 만들었으니까 이 코드에서 뭐예요? 플러스 키를 누르는 거예요. 플러스. 그러면 영영영영영이라는 임시 코드가 만들어지면 여기다가 상호만 일단 입력하면 돼요. 용산세무서. 그리고 엔터 치면은 조그만한 팝업 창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죠. 네, 여기서 코드를 바로 입력하면 돼요. 네, 그래서 시험지에서 정해준 사공공이. 그리고 엔터 쳐놓습니다. 그리고 좀 기다려 보세요. 뭐를 주느냐? 용산세무서라는 상호 외에 문제에서 아무것도 추가로 준 게 없어요. 그럼 굳이 수정해 가서 뭐 추가로 입력할 사항이 없는 거죠. 그냥 등록으로 여기서 끝내는 거예요. 이런 거. 상호만 알려주는 경우는. 예, 그래서 그냥 등록. 예, 이렇게 가는 거고요. 거래명세표라든가 사업자 등록증이라든가 이런 걸 주면서 등록하라 할 때는 수정 눌러서 추가적인 주소라든가 업태 종목 이런 것도 넣어야 되겠죠. 자, 적요에 적당한 게 뭐가 있느냐? 부가세의 미지급 계상 팔 번 적요가 맞겠네요. 그쵸? 예, 팔 번. 그래서 그 금액을 손으로 입력해도 되고, 부가가치세 신고서가 열려 있으면 그쪽 가가지고 차감세 이 셀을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 하신 다음에 일반전표 다시 클릭을 해서 대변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브이.
응? 왜 똑같, 내가 잘못했네. 예. 저는 지금 숫자가 틀렸네요. 맞나요? 금액이, 아, 맞군요. 금액이, 예, 위에 부가세 대급금하고 숫자가 비슷해가지고, 예, 똑같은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마치면 여기 차변합계, 대변합계 물론 일치해야 되죠. 예. 정리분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요. 시월 이십오일 날 이 부가세를 납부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정리분개를 하라는 겁니다. 회계 처리하라. 자, 제이 기 예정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을 신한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여 납부했답니다. 그러면 보통예금이 대변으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거래처는 신한은행 써주고 차변에는 부가, 부, 저, 부채 감소, 미지급 세금이 오는 거죠. 방금 입력했던 미지급 세금. 차변에 부채 감소, 대변에는 보통예금 신한은행 자산 감소. 맞죠? 그걸 하라는 거예요. 납부했을 때 부-, 저 문제가 나오든지 이 두 개가 같이 나온 적은 없어요. 일 번 문제가 나오면 이, 이거는 안 나옵니다. 지금까지 문제 유형을 보면 또 이것이 나오면 이거 밑에 거 나옵니다. 예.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나와요. 납부했다 아니면 정리해라. 둘 중에 하나. 납부하는 게 훨씬 간편합니다. 자, 그러면 시월 이십오일 날 납부했으니까 시월 이십오일자로 여러분 입력하시면 돼요. 역시 일반 전표에서 합니다. 자, 일반 전표에서 할 때 여러분 여기 미지급 세금, 어, 미지급 세금 요거, 예, 여러분 시험지에다 적어놨거나 복사 떠놔야 돼요. 컨트롤 C. 예. 자, 부가가치세, 아니죠. 일반 전표에 시월 이십오일로 날짜를 바꿔요. 시월 이십오일. 우선 대변부터, 아, 차변부터 할까요? 차변의 부채 감소, 미지해서 미지급 세금. 거래처 아까 사천이 번이었죠? 용산세무서 사천이 번. 적요에는 부가세, 아니, 이건 납부한 건데. 예. 자, 그러면 적요는 입력해야 되겠네요. 네, 여기다가 제, 제이 기, 제이 기 부가세 예정신고 신고분 납부. 이렇게 써놓으면 정확하죠? 제이 기 부가세 예정신고분 납부다. 네, 차변에다가 아까 복사 떠났다면 컨트롤 브이, 예, 손으로 메모해놨다면 여기 오 오삼오 공공공 입력해 주시고 엔터 치면 됩니다. 자, 이제 대변 입력할 차례죠. 대변은 백삼 번 보통예금. 보통예금의 거래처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신한은행. 예, 적요는 위에 거 복사하고 지나가면 돼요. 엔터로. 그리고 똑같은 금액이죠. 오오삼오 플러스 또는 아까 그거 컨트롤 브이 해도 되고요. 이것이 납부 때 회계처리입니다. 납부 때 회계처리는 너무 쉬워요. 예, 정리분개 한 거 가서 조회해가지고 납부한 걸로 부채 감소시키고 대변에 자산 감소시키면 끝나니까 이 부가가치세 정리분개 요 납부하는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좀 시-, 여러분이 시간이 좀 절약되는 것이고, 그 앞에 거, 어, 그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조금 시간이 걸리죠. 입력할 내용이 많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부가가치세 정리하는 것까지 우리 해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페이지부터는 이제 그 수행 결과가 나왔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들, 어, 풀이와 함께 나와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이 책으로 공부하실 때는 이 수행 결과, 앞에 있는 문제와 수행 결과를 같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보면서 공부하셔야 돼요. 네, 복습이 필요하신 분 반드시 이렇게 공부해야 됩니다. 자, 수행 팁은 시험에 관한 안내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백칠십일 페이지 수행 팁. 아, 시험에서 출제되고 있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유형은 꼭 알아야 한다. 십일 번 과세 매출, 오십일 번 과세 매입은 부가세 십 퍼센트 있는 세금 계산서만 해당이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십삼 번 면세 매출과 오십삼 번 면세 매입은 면세 품목의 계산서인 경우에만 해당이 된다. 그 다음에 십칠 번 카드과세 매출과 오십칠 번 카드과세 매입은 부가세 십 퍼센트가 있는 신용카드 매출전표에 해당이 된다. 그 다음에 오십사 번 불공유형으로 문제가 나올 텐데 이거는 부가세 십 퍼센트가 있고 세금 계산서가 있어야 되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이 해당이 된다. 시험에서는 부가가치세 신고서, 세금계산서 합계표, 세금계산서, 아, 계산서 합계표에 대한 문제는 조회하여 답을 선택하는 방식으로 출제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조회해가지고 아까처럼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은 얼마입니까? 보기 일, 이, 삼, 사 이런 데서 찾도록 한다 이거죠. 아주 쉽죠.
지금 우리가 했던 신고서 보는 요령만 아시면 지금 말씀드린 그런 문제는 누워 떡 먹기죠. 근데 예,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볼 줄 모르면 그거 찾을 수도 있는 것을 못 찾게 되겠죠. 자, 이제 다음 챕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도 끝났고 해서 이제 결산일을 맞이했다고 보겠습니다. 우리 회사가 십이월 달을 맞이했어요. 이제 삼 일 패션 예, 연습이 거의 끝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산 제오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부 오 장은 결산 정리분개에 관한 것인데, 이 앞에 결산 정리분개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뭐냐? 예, 결산 분개하기. 여러분, 결산 분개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자산부채에 관한, 예, 자산부채에 관한, 여기, 여기 위에서부터 볼까요? 회계 전반에 대해서 제반 서류를 준비해야 돼요. 예, 결산을 하려면 제반 서류가 뭐가 있을까요? 예, 회사에 유가증권이 있으면 유가증권 전부 다 챙겨놔야 됩니다. 왜?
서- 선생님 저기 페이지가 이백칠십사 페이지 맞아요? 그거? 저희 책이랑 좀 틀린 것 같아요.
이백칠십?
사.
예, 사 페이지. 네.
저희 책이랑 좀 틀린 것 같아요.
아, 좀 다른가요?
예, 공일 번 결산 준비하기, 뭐 저희는 결산 분개하기가 이 번이고 삼 번이 장부 마감하기.
옛날 거. 여기 재무제표 작성하기 이거 좀 다른데?
가만히 있어봐라. 여러분 교재하고 제 교재가, 제 거는 일 번이 결산분개, 이 번이 장부 마감하기, 삼 번이 재무제표 작성하기.
저희는 결산 준비하기, 결산 분개하기, 장부 마감하기. 이 책이.
아, 그렇습니까? 다 그렇습니까? 여러분 책이? 어, 그러면 이 책이 좀 바-, 제가, 제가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초판인가 봐요.
잘못됐나 보다. 아,
예. 예, 수행 준거도 좀 많이 다릅니까?
근데 이게 지금 이백칠십사 페이지는 결산 준비하기가 일 번인데 지금 이백칠십오 페이지는 결산 분개하기가 또 일 절로 나오네요.
네. 결산 분개하기.
예.
네.
이게 요, 요 장만 좀 틀린 것 같아요.
네, 요 부분만. 네. 요 부분이 좀 틀린 이유는 우리가 이제 그 이 엔씨에스 기준이 중간에 예, 결산에 관해서 약간 변동이 있었어요. 네, 크게 변동이 아니라 결산 관리를 결산 처리라는 명칭으로 바꿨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예, 초급자에 있는 것은 결산 처리죠.
네.
예, 결산 처리. 그런데 어서 결산 관리가 옆에, 아니 세무에서는 결산 관리 또 마찬가지네. 예, 능력 따지면 같은. 뭐,
네. 결산 이거 이 앞만 틀린 건 거죠.
네, 요 앞부분 틀린 건 큰 문제 아닐 것 같아요.
네네.
네, 큰 문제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아마 이런 내용들, 제반 서류를 준비한다는 게 뭐냐? 결산을 준비하는 거예요. 결산을 준비하려면 회사에 이런 그 유가증권이라든가 이런 걸 챙겨봐야 됩니다. 회사가 투자한 것들. 그 왜냐면 공정가치로 평가해봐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뭐가 있을까요? 보험료, 증권들. 화재보험료, 차량에 관한 보험료 이런 것들, 증권들 전부 챙겨봐야 되겠고요. 예. 그래서 이러한 서류를 전부 준비해가지고 거기에서 결산 정리 사항들을 이제 분개를 해야 되죠. 그것만이 아니라 예, 채권 채무도 챙겨봐야 돼요. 예. 그래서 예, 채권 같은 거, 특히 외상매출금 받으럼과 같은 매출채권 또는 대여금이 있다 그러면 그 잔액에 대해서 또 일정한 대손 충당금을 또 설정해야 되죠. 또 직원들의 예, 현재 직원 명부를 가지고 인사과에 이야기해가지고 퇴직급여를 한번 계산해봐야죠. 이런 것들이 결산에 관한 정리사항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부를 마감하고 죠. 장부 마감하고, 예, 그 다음에 재무제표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준비했으면 이걸 이제 분개를 수행해야 되죠. 주로 시험은 이 분개에 관해서 결산 분개하는 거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네. 결산 분개하는 거. 그래서 저도 이제 엔씨에스 평가 문제에 결산 분개에 에, 지금 기억나는 게 유가증권 평가하는 거. 여러분 단기 매매증권 있죠? 구입할 땐 얼마였는데 결산일 현재 얼마더라? 그러면 여러분 재평가해야 되죠. 그 분개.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억나는 게 매출원가 대체분개. 매출원가 대체분개. 네. 우리가 그동안 전표 입력할 때 전부 다 상품 매출만 입력했잖아요. 원가 한 번도 입력한 적이 없죠. 그게 결산정리 분개에 해당이 돼요. 예. 그래서 매출원가 대체 분개는 데이터를 세 개를 알려줄 거예요. 기초상품 재고액 알려줘야 알죠. 그 다음에 단기상품 매입액 이거 알려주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를 알려줘야 알아요? 예, 기말상품 재고액 알려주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뚝딱뚝딱 계산, 예, 계산기로 더할 건 더하고 뺄 건 빼면 그게 뭐예요?
매출 원가죠. 그럼 매출 원가 정리분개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로 딱 해서 이게 집계가 됐다면 이 집계가 어려운 것이지 이 집계를 다 해줍니다. 예, 시험에서. 그러면 여러분은 매출 원가를 계산해가지고 대체 분개를 어떻게 하는 것이냐? 예, 여기 이제 결산정리 사항에 아마 나올 거예요. 예, 근데 미리 말씀드리면 나올, 어, 나올, 나올 텐데. 예, 이제 매출원가가 비용이죠. 그러니까 차변의 매출원가. 상품이니까 상, 단기 상품 매출, 상품 매출원가겠죠. 예, 상품 매출원가. 예, 아까 계산기 뚜드린, 그, 뚜드린 금액 쫙 입력하고. 대변에는 상품, 자산 감소 쭉 입력하는 거죠. 이 상품 매출원가가 뭐예요? 비용이잖아요. 예, 비용을 발생시키는 거예요. 비용 발생. 대변의 상품이 뭐예요? 재고 자산이잖아요. 대변에 갔으니까 자산이 감소하는 거예요. 이 분개를 십이월 삼십일일자에 이걸 해줘야 손익계산서가, 매출원가가 손익계산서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분개를 왜 이게 어렵냐면은 우리가 이걸 수동으로 안 하고 여러분이 이제 이거 우리 저 삼일 패션 정리할 때 이걸 자동 분개로 할 거예요. 그래서 자동 분개가 되고 나면 제가 이 부분 다시 한번 그때 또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결산 수정 분개, 예. 그 다음에 또 결산 수정 분개 기억나는 게 현금 잔고가 과거에 틀린 적이 있었는데 결산일 때까지 원인이 안 밝혀졌습니다. 이거 결산 정리해야 되죠? 어, 그것도 낸 것 같고 그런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시면 결산에 대한, 예, 결산 분개에 대한 지식이 나와 있어요. 네, 결산의 절차를 보면은요, 여기 그림을 통해서 한번 결산의 절차를 살펴보겠습니다. 결산 정리사항을 체크해야 된다고 그랬죠? 자료를 딱 모아가지고 유가증권, 그다음에 보험증권 이런 걸 가지고 결산 정리사항이 어떤 사항이 있는지 전부 모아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분업을 하든지 아니면 한 사람이 다 할 수 있으면 한 사람이 하든지 해서 이제 분개를 이제 수정 분개를 시작하는데 그 내용에 따라서 수동 결산은 일반 전표에 하고 자동으로 더존 스마트에 의해서 자동으로 할 수 있는 것은 결산자료 입력에다 그냥 입력해가지고 전표 입력해라 단추 하나만 누르면 분개가 자동으로 돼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편리한 거죠, 이게. 예. 그러나 수동으로 반드시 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 결산 사항이냐 자동 결산 사항이냐 판단해가지고 결산 분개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제 손익계산서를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가가지고 전표 추가를 누르면 손익계산서 계정이 마감이 되고 거기에 있는 당기순이익이 예, 자본으로 이체가 돼요. 그래서 재무상태표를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표 추가를 어디서 누르느냐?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여기서 한번 전표 추가 누를 거예요. 그리고 자동결산 여기다 입력사항 입력한 다음에 여기서 또 전표 추가 누를 거예요. 이 자동화가 되어 있어서 우리가 점, 뭡니까? 결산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수동으로 해야 되는 건 뭐냐? 일반 전표에 입력하는 거. 이거는 여러분이 수기로 차변대변 꼬박꼬박 입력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결산 작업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할 거예요. 수동결산, 그 다음에 자동결산에 결산자료 입력해서 하는 거, 그 다음에 나중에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가서 손익계산, 손익계정의 마감과 재무상태표에 가는 저 당기순이익을 자본으로 이체시키는 그런 점, 어, 마무리를 하는 전표 추가. 이렇게 함으로써 결산이 마무리되는 것이다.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예, 우리 결산을 위해서 고정자산의 감가상각을 준비하겠다는 거예요. 예, 고정자산도 결산 때 감가상각을 반드시 해야 되죠. 예, 그래서 여기 수행 일 번에 보면 건물 하나, 차량 두 개, 비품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차량 두 개는 이미 입력해 놨어요. 네, 이건 할 필요가 없고, 비품도 컴퓨터는 이미 입력해 놨어요. 네, 우리가 앞에 전표 입력하면서 이미 해놨어요. 그러면 추가로 입력할 게 뭐냐? 건물하고 비품만 추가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고정자산 등록 이거 보고 하실 수 있죠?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하고 비품만, 에어컨만, 예, 본사 건물하고 에어컨만 지금 한번 등록하고 어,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체 메뉴 가셔가지고 고정자산 등록 가가지고 네, 빠른 속도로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여러분? 자, 고정자산 계정 과목 물음표 눌러서 건물 클릭하시고 확인, 전체에서 엔터. 자, 코드는 거기 천일 번. 네, 자산에다가 본사 건물 취득일 이공일팔 공칠공일.
이공일팔이면 전기니까 기초가액에다가 입력을 합니다. 오천만 원. 전기말 상각 누계 백이십오만 원. 엔터 치시고 내용연수 이십 년. 네, 여기 삼각방법 바로 밑에 십 번에 내용연수 이십 하시면 됩니다. 정액법 맞으니까 그대로 주시고, 참고로 여러분 건물은 부가가 저 저기 저 법인세법상 정액법만 인정을 해요. 건물은. 자, 그리고 건물은 그냥 거의 다, 다 정액법으로 나올 거고요. 예, 그 다음에 또 확인해야 될 게 사용부서가 본사이기 때문에 여기를 팔백 번대로 됐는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예. 그러면 입력사항 다 입력했습니다. 자, 다음 비품 하나 입력하시면 되죠. 자, 위에서 계정 과목을 비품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백십이 번 비품 엔터. 자, 비품 컴퓨터는 이미 입력되어 있으니까 이번에는 삼천일 번 에어컨 취득일 이공일칠 공칠공오. 이것도 예, 전전기에 그 취득한 에어컨이기 때문에 기초가액에다가 입력합니다. 이사삼이 플러스 전기말 상각 누계 백육십만 원. 내용연수 오 년, 여기 십 번에다 입력을 하는 겁니다. 오 엔, 엔터. 자, 삼각방법 맞는가 보세요. 삼각방법은 예, 에어컨이 정률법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안 고쳐도 되겠죠. 영 번 정률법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용부서가 어디냐? 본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부서가 본사니까 경비구분은 팔백 번대. 네, 확인됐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리 회사의 고정자산이 전부 그 표에 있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고정자산 등록과 관련된 나머지 추가사항, 예, 추가사항 우리가 확인해보는, 예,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거기, 예, 이백칠십육 페이지 수행 이 번과 삼 번은, 예, 천상 다음 시간에 하면서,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 내용은, 예, 삼 일 패션의 결산과 장부조회를 다 마치고, 예, 삼 일 패션의, 예, 공부를 다, 어, 마친 다음에 합격 확신 문제, 예, 이쪽으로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수업이 다 끝났죠? 음. 지금 저 자기 학습이 좀 필요하신 분들, 예, 금요일이라든가 주말에 꼭 공부가 필요하시다라고 느끼시면은 공부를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예, 여러분 강조를 합니다. 음.